네, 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8월 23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 네. Beeum Gallery는 지금 제4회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전시는 8월 31일까지 진행이 되고, 앞으로 요 전시가 제5회 프린팅월 비움전이 전시가 계획 중에 있는데, 10월 22일부터 11월 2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선착순 50점 마감입니다. 네. 아무튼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고, 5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 28명의 작가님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다 개성이 있고 작품도 다 다양하고, 매번 느끼지만은 Beeum Gallery에서 전시되는 단체전일 경우에 다 다릅니다. 네, 다 다른 것이 특징이고, 희한하게 다 다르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저도 다르다는 거에 좀 중점을 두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만약에 선별을 한다고 해도 다른 것이 무엇이 있을까에 대한 하시는 분들은 이 다르다는 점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시고 관람이나 참여를 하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eeum Gallery는 충무로역 4번 출구 파리바게뜨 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미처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 여러 사람들이 보여지는 곳에서 전시가 되어야 하고, 갤러리, 공공기관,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이 됩니다.
이번 프린팅월 비움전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작가님들이 참여를 했는데 경력도 다양합니다. 경력도 뭐 10년 이상의 경력이 있는 분도 계시고 이제 갓 졸업하신 분도 계시고 뭐 2, 3년, 뭐 4, 5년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름대로 다 사연이 있고 이유가 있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서로 공감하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좀 작가 리뷰를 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몇몇 작가님 진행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신다거나 아니면은 지식을 공유하는 것보다는 생각을 공유하고 느낌을 이야기하고 방향을 잡아가고 그런 쪽으로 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에 있어서 제일 필요한 얘기고, 그리고 개인전 할 수 있으면 많이 하고, 뭐 단체전, 뭐 미술관 전시나 공공기관 전시 할 수 있으면 많이 하라고 하는 얘기하는 수밖에 없는데, 개인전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하고 또 한 번, 두 번 했느냐, 두 번 해 개인전, 단체전을 열다 보니까 벌써 200여 회 가까이 한 것 같은데, 이제 컨벤션, 호텔 아트페어 한 대여섯 차례 나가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네. 이렇듯 예술은 수업료가 좀 많이 듭니다. 네. 일반 공부하는 것과 다르게 수업료가 많이 들고, 그 수업료에 대해서는 어서 들은 얘기도 있는데, 예, 이 수업료가 많이 들긴 하는데 그걸 갖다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인지 그것의 문제도 있습니다. 네. 그런 효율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다고 만의 결정으로는 힘들 것이고, 이런 단체전이나 아니면은 여러 사람 나누면 미래에 있는 얘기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예, 스스로 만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뭐 혼자만으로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혼자만의 보다는 단독에서 전시를 꾸준히 하면서 그 협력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일단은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하느냐, 오랫동안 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오래오래 할 수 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오래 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혼자만으로는 해결이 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둘 것인지, 어디 갤러리에서 전시를 할 것인지, 또 어떤 사람들과 함께 움직일 것인지 컬렉터 부분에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혼자서만은 힘든 것 같고, 혼자 아닌 누구와 함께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1, 2년 차, 뭐 한 3년 차 정도까지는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알아가는 과정이고 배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물불 가리지 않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곳, 나쁜 곳 가릴 거 없다고 봅니다. 좋은 곳에서도 해야 되지만은 나쁜 곳이라고 꺼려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나쁜 것도 경험해봐야지 나쁜 줄 알지, 나쁜 것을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왜 나쁜지 모르고 그냥 나쁘다더라 하는 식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나쁜 것도 경험해보면은 좋습니다. 예방주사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저도 여러 작가님들을 경험을 많이 해봤는데, 여러 작가님들을 경험하면서 심각하게 험악한 작가를 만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다행인 것 같고, 그리고 좀 까다롭거나 아니면은 소통이 그런 경우에도 저도 뭐 그렇게 심각하지 않으면은 그냥 웬만하면은 잘 받아주고 잘 넘기려고 합니다. 그런 좀 황당한 작가님을 아예 안 만난다는 것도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방접종이 안 돼서 나중에 더 큰 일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적절히 잘 섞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본인이 너무 까다롭거나 칼딸스럽다고 해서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나름 그것도 개성입니다. 예, 그것도 개성인데 그래도 해야 될 거는 하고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그러면서 깔탈스러운 건 괜찮은데 너무 배척하거나 남다르다고 생각하거나 이런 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적당히 섞어서 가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적당히 섞여야지 서로 자극도 되고 거기에서 영향도 받고 뭐 여러 가지의 여러 가지의 영향도 받고 하면서 발전도 있고 변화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나름 개성대로 나가면 되고, 일단 뭐 전시하는 작가님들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이제 시작하는 작가님이나 아니면은 뭐 한 2, 3년 되신 분들께는 제가 너무 앞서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거는 이해되지 않는 것을 너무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것은 좀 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단지 전시를 많이 해야 된다, 작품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 뭐 물불 가리지 말고 해야 된다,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시작하는 작가님들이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작품 수를 많이 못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좋은 작품들로 어느 정도 채워놔야 된다라고 하는 강박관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좋은 거 나쁜 거 가리지 말고 일단 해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여태 버틸 수 있는 거는 1차 세계대전 때 쓰던 전쟁 무기도 끌고 나와서 쓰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네. 좋은 거 나쁜 거 가리지 말고 일단 쌓아놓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일단 무작정 많이 해놓는 것도 경험상 그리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작품의 주제를 잡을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예술의 기본이 무엇인가, 근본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기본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예술에 대해서 기본은 남다르다는 것, 특별하다는 것, 그리고 뭐 남들이 안 하는 거 하는 거, 뭐 이런 정도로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남들 하는 것을 따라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위인전을 읽고 그 위인전처럼 똑같이 살으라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위인전을 읽고 생각하고 변화해야 되는 거는, 이 상황에 이 사람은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 이 시대에 이 상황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어떤 방향이나 가이드는 될 수 있어도 그거 똑같이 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작품에 있어서도 남들하고 똑같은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을 나에 맞추어서 이 시대에 맞춰서 앞으로의 방향을 잘 설정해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새 날이 되게 뜨겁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 해가 좀 뜨니까 좀 더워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제도 그렇고 요즘에 날씨가 희한하게 계속 덥습니다. 네. 작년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올해 너무 더운 것 같고, 그래서 기운이 좀 기력이 기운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 점에 대해서는 좀 잘 먹던가 아니면 영양 보충을 하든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위가 너무 길어져서 그렇게 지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더위에 신경 쓰시고 유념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고 영양 보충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산 책 중에서 아트 서바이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트 서바이벌. 예. 한국 미술 그 생존을 위한 횡단, 아티스트 필살기, 미술시장 전략 해서 이붕열 선생님이 지으신 건데, 이붕열 선생님은 2, 3년 전에, 2년 전? 예, 만나서, 예, 여기 Beeum Gallery에서도 만나고 아트페어에서도 만나고 또 여러 곳에서도 만나서 보면서 활동을 보고 있는데, 좀 본받을 점이 많다고 해야 되나? 책은 좀 두껍습니다. 그리고 좀 무겁고 두껍고, 뭐 가격은 정가는 44,000원입니다. 대표님 와일드북 출판사도 Beeum Gallery하고 인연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장품전도 전시하셨었고, 그리고 뭐 Beeum Gallery에서 작품도 몇 점 소장해 주시고, 여러 가지로 재밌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일도 많고, 좀 영향력이 있는 분입니다. 네, 출판계에서도 영향력이 있고, 아마 아트북으로는 이번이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분도 갤러리를 굉장히 희망하고 갤러리 공부를 좀 많이 하셨는데, 결국은 아직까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것 때문에 저한테도 문의도 많이 하시고 얘기도 많이 하시고 소통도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뭐 여러 가지 출판 베스트셀러를 많이 내시고 참 대단한 역할을 하시는 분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책이 나왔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뭐 어떻게 보면 다 아는 얘기, 대부분 많이 들었던 얘기일 수도 있는데, 미술계에 굉장히 핫 이슈, 쥐쌍의 소변기, 샘. 이 작품이 굉장히 미술사나 역사에서 굉장히 한 획을 그은 작품이죠.
컬렉터, 미술관 종사자 등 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에세이를 쭉 하시고, 그리고 작가님들의 이붕열 선생님 경험했던 작품들, 그리고 경험했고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작가님들만 알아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챙겨 먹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은 학생님의 가리게 됩니다. 예, 양해 바랍니다. 네, 뭐 국수류나 담백한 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은 좋아하는데, 짜거나 맵거나 뭐 탕류나 뭐 이런 거는 조금 아무튼 뭐 그때그때마다 뭐 다르기는 한데, 사람의 취향은 다 다르. 식사 자리를 갖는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의사도 물어봐야 되고, 뭐 그래서 이 커피점이나 이런 것이 더 많아지고 더 그곳에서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누고 교감을 나누는 것이 식사 문화가 이제 개성을 많이 존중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책에 대해서는 제가 교보나 여러 서점이나 이런 통해서 소장하셔도 되고, 와일드북 대표님한테 직접 주문을 했는데 직접 배달해 주셔가지고 <laughs> 갤러리에서 직접 전달받고 소장하게 됐습니다. 네. 워낙 활동력이 많고 동분서주하시기 때문에 자주 보이시고, 해외 작가님들도 많이 하시고 국내 작가님들도 많이 하시고 원로 작가님들 많이 아시고 좀 서로 소통도 잘 하시고 도움도 많이 주고받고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끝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은 보통 한 3, 40년 이상 해야 되지 않나. 네. 물론 여기 이붕열 선생님도 한 40년, 50년 하신 것 같은데, 예. 미술 작가로 활동하다가 또 갤러리, 아무튼 <clears throat> 앞으로 오랫동안 뭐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10년차 미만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 예, 활동 많이 하고 경력 많이 쌓고 이력 많이 만들고.
또 공모전 전시 많고 그래야 됩니다. 한편으로는 뭐 늦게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년작가 공모전에 접수하기 어려운 나이에 작업을 하시는 분은 공모전도 많지 않고 전시하기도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유명해지고 알려지고 또 자기의 이름을 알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이름을 하면 어떻게 하면은 자신의 작업과 이름을 알릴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청년 작가 같은 경우에는 뭐 공모전이라든가 뭐 단체전 이런 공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기회가 많지만은 뒤늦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비용이 좀 들어갑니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비용 활용을 해서 잘 효율적으로 활용을 해야지 그동안에 못했던 시간들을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혼자만 생각하거나 아니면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될 것이 아니라 어떤 갤러리스트를 하면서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프린팅월 비움전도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원래 수요일에 아트토크 프로그램 하면서 뭔가 행사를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기도 하고 요즘 덥기도 하고 해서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몇몇 작가님들이 왜 오프닝 안 하고 모임 안 하냐고 해서 의견이 있어서 소소하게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수요일, 예, 수요일 5시에 그냥 아트토크 또는 작가와의 만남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다음 주 수요일 오후 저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이날 오셔서 가볍게 대화를 나누면 좋을 것 같고, 이때 가능하면은 지난번처럼 자기소개하고 자기 자랑하는 시간도 가져 나누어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람이 많다면은 피자 한 판도 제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가지고 관심 있다면은 오셔서 여러 사람들과 소소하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 하더라도 누가 말해도 언제 말해도 항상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